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 한국의 대통령 선거가 진행되었고 윤석열 후보가 한국의 차기 대통령으로 선출되었습니다. 이에 대해 중국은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있을까요? 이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먼저 미국과 중국 관계의 현 상황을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한국은 세계 경제 규모 십 위, 군사력으로는 육 위를 차지하는 강소국임에도 중국의 입장에서는 미국과의 관계가 상대적으로 더 중요하기 때문에 중국은 한국과의 관계를 미중 관계와 연관된 중국의 한국에 대한 전략적 이해라는 미국과의 전략적 경쟁 구도 하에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현재 미중 간 전략 경쟁은 점차 노골적으로 변화되고 있습니다. 미국은 통상, 해양 주권, 티베트, 대만 주권 인정, 인권 문제에 이르기까지 전방위적으로 중국을 압박하고 중국도 이에 대응하면서 양국의 안보 및 경제에 관한 갈등이 동시다발적으로 증폭되고 있습니다. 현재 중국은 세계적 차원에서 미국을 견제하면서 지역적으로는 강대국으로서의 위상을 정립하고 미국의 일방주의를 견제할 수 있는 다자주의 외교를 전개하고 있습니다. 이는 중국이 국제 정치, 경제 질서를 주도적으로 재편하겠다는 국가적 차원의 대전략에 따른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중국이 추구하는 동아시아 전략 핵심은 동북아의 국제 질서를 재편하고 한반도의 평화와 안정 유지를 통해 중국의 역내, 정치, 경제, 군사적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반을 확보하고 세계를 향한 전방위 외교의 거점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중국의 동북아 전략에 있어 한반도, 특히 한국이 갖는 의미는 매우 중요합니다. 중국은 한국과의 경제적 호혜, 정치적 선린, 안보 협력이 중요하다는 인식하에 한중 관계를 전략적 협력 동반자 관계로까지 발전시켜 왔습니다. 중국의 입장에서 한중 관계는 단순한 양자 관계가 아니며 냉전의 잔재가 상존하는 상황에서 미국, 일본 등과 복합적으로 연계되어 강대국 간의 첨예한 대립과 갈등을 촉발할 소지를 안고 있습니다. 이는 시진핑 지도부가 한중 관계를 중시하는 이유입니다. 현재 중국은 올림픽 이후 극도로 악화된 한중 관계를 완화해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한국 역시 경제적으로는 중국을, 안보적으로는 미국을 의지하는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중국은 이러한 점에서 한국을 미국 동맹국 중의 약한 고리로 보고 있습니다. 중국은 미국의 동북아 동맹 체제의 약한 고리인 한국을 통해 미국의 대중 포위망을 뚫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컨대 한국의 대선 직전 중국의 한한령 해제 분위기는 한국의 미국 쏠림 현상을 막고 한국과의 관계를 개선해야 할 필요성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윤석열 후보가 한국의 차기 대통령으로 선출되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당선에 대해 중국은 복잡합니다. 윤석열 당선인은 자유민주주의 가치를 바탕으로 미국과 협력할 것을 강조하며 북한의 미사일, 중국의 한국 압박 등에 대응할 것을 강조한 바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은 약한 고리, 한국을 통해 미국의 대중국 포위망을 뚫고자 하는 의지를 보입니다. 공산당 기관지 인민일보는 윤석열 당선인에 대한 축전 기사를 일면 상단에 보도하였습니다. 여기에서 중국은 윤석열 당선인에게 중국은 윤석열 당선인이 한국의 새 대통령으로 선출된 것을 축하한다. 한중 양국은 이웃이자 서로 떨어질 수 없는 중요한 파트너이다. 양국 관계는 양국과 양국 국민의 실질적인 이득을 가져다 주었다. 양국이 함께 노력해 수교 삼십 주년을 계기로 양국 관계의 건강하고 안정적인 발전과 양국 국민의 더 큰 복을 주기를 바란다. 라고 언급하며 한국과의 관계 개선에 주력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럼에도 중국이 관영신문을 통해 한국이 미중 어느 한쪽을 선택하지 않는 게 한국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밝힌 점, 한국이 대만 문제의 레드라인을 건드리는 것은 중국이 용납하지 않는다 라고 강조한 점 등으로 보아 미중 사이에서 한국의 외교 안보 전략 설정이 쉽지 않아 보입니다.